그 싸움은 이기더라도 남는 게 없다. 지지 않기 위해 싸우는 사람은 언젠가 무너진다. 하지만 승리를 선택한 사람은 처음부터 다르게 산다. 생각해봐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의 하루는 어떤 에너지로 시작되는가? 누군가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일어나고 누군가는 책임감 때문에 억지로 움직인다. 하지만 부를 끌어당기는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미리 정해놓은 미래를 향해 걷는다. 이미 상상한 것을 현실로 끌어오는 훈련을 반복한다. 그들은 일어나야 하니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승리하러 가는 길로 뛰어드는 것이다. 그 차이가 바로 인생의 차이다. 지금부터 당신에게 필요한 건 딱 한 가지다. 모든 행동의 중심에 확신을 두는 것이다. 어설픈 동기부여는 삼 일을 넘기지 못한다. 하지만 믿음은 삼 년을 넘기고 운명을 바꾼다. 신념이란 건 결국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때 반드시 해내는 것이다. 자기 통제는 바로 그 힘을 길러주는 훈련이다. 먹고 싶은 것을 참아낸 순간, 쉬고 싶은 시간을 딛고 나간 하루, 말하고 싶은 걸 눌러 삼킨 그 삼 초가 결국 너의 인생을 만든다. 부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들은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한다. 그리고 그 선택을 매일 반복한다. 반복이 시스템이 되고 어, 시스템이 곧 인생이 된다. 네가 오늘 바꾼 단 하나의 습관이 미래, 통장, 관계, 명성 모든 걸 바꾼다. 부를 원한다면 먼저 네 자신을 통제하라. 그리고 절대 잊지 마라. 네 삶을 바꾸는 건 거대한 행운이 아니라 오늘 아침 그 한 끼를 참아낸 너다. 돈은 흘러가는 강물이다. 그 흐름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방향을 바꾸느냐는 당신의 통제력에 달려있다. 세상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철저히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를 허락한다. 당신이 지금 통제하지 못한 하나의 선택이 일 년 뒤 엄청난 비용으로 되돌아온다. 그렇다면 반대로 지금 결심한 하나의 습관은 일 년 뒤 당신을 완전히 다른 계좌로 옮겨놓을 것이다. 감정 하나를 다스리는 힘, 말 한마디를 멈추는 침묵, 욕망을 꺾는 인내, 이 모든 것이 결국 자산이다. 돈이 있는 곳에 부가 있는 게 아니다. 통제된 시간, 통제된 생각, 통제된 행동에 진짜 부가 쌓인다. 부자란 스스로를 이기는 자다. 그는 유혹을 지나치고 즉흥적인 반응을 설계된 침묵으로 바꾸며 원하는 것이 아닌 필요한 것을 선택한다. 그 차이는 작지만 시간이 쌓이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 지금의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 끌려가는 사람인가? 끌어당기는 사람인가? 자기 통제를 시작하라. 이 순간부터 당신의 부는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자기 통제를 잃은 자는 결국 인생을 잃는다. 성공이란 거창한 목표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네가 내린 작은 선택의 결과다. 운명이란 건 미리 정해진 게 아니다. 반복된 선택의 누적이다. 강해지고 싶다면 자신을 이겨라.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욕망을 눌러라. 평온해지고 싶다면 감정을 다스려라. 그리고 무엇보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 다르게 행동해라. 오늘의 너는 어제의 너와 달라야 한다.
내일의 너는 오늘의 너를 뛰어넘어야 한다. 그래야 미래는 달라진다. 그래야 부는 따라온다. 부는 목적이 아니다. 부는 결과다. 그 결과를 만드는 힘은 단 하나, 바로 내 자신이다.